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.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. 여러분, 지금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? 바울은 우리에게 이 세상의 고난이 잠시뿐이라고 말합니다. 그가 말하는 잠시는 헬라어로 파라우티카인데 이는 순간적인 것, 곧 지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바울은 우리 삶의 고난이 영원한 관점에서 보면 순간적이고 가벼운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고난은 단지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큰 영광을 이루어주는 도구가 됩니다. 이 영광은 헬라어로 독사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합니다. 우리 고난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죠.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 구절을 설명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말했습니다. 고난은 우리를 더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고 결국 우리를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이끕니다. 바울은 이런 고난의 과정을 통해 우리가 더 깊은 믿음과 인내를 얻게 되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이 세상의 고난이 아무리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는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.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.